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저널 지금 시작합니다.
박군과 한영이 그렇게 서둘러 결혼을 해야만 했던 이유가 결국 이것 때문이었을까요? 결혼한 지 한 달도 안 돼 찾아온 큰 슬픔. 대체 무슨 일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결혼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박군과 한영이 지금 슬픔 속의 빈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암투병 중이던 박군의 아버지가 향년 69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기 때문인데요. 결혼 한 달도 안 돼 부친상이라니 이게 대체 어찌된 일일까요? 사실 결혼 발표부터 많은 사람들의 걱정을 한몸에 받았던 박군. 결국 이 모든 일들을 그리 급하게 서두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어쩌면 아버지 때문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박군은 이미 여러 차례 방송을 통해 부모님의 이혼으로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다고 언급해왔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한 잡지 화보와의 인터뷰에서
2년 전 군복무를 할 때 아버지가 공중전화로 전화를 걸어와 처음으로 통화했다. 언젠가 다시 연락이 되면 꼭 만나고 싶다.
라고 했죠. 아버지를 꼭 만나고 싶다던 박군. 결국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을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왜 이제서야, 왜 살아생전 아들 손 한번 잡아주지 못한 채 이런 비보를 전했어야만 했을까요? 그나마 다행인 것이 큰 슬픔에 잠긴 박군 곁을 한영이 버팀목이 되어 지켜주고 있다는 것. 사람들은 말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그래도 아버지인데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
아버지라는 존재를 알기도 전에 헤어진 거 아니야. 아버지 때문에 엄마도 박군도 얼마나 힘들었냐고.
그래도 박군 기억 속엔 아버지는 그리움의 대상이었을 겁니다. 잘 보내드리고 오세요.
한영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 슬픔 나눌 사람은 가족밖에 없어요.
박군이 얼마나 외롭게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는지 아버지가 알고 가셨을까 싶다. 부디 좋은 곳 가셔서 하나뿐인 아들이 잘 살길 지켜주세요.
2년 전 통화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 몰라도 참 사무치게 보고 싶었겠네요. 결혼하는 거 보고 눈 감으셨을 거예요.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결혼한 아들 눈에 담고 편안히 눈 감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힘내서 잘 보내드리고 오세요.
1986년 울산에서 외동아들로 태어난 박군. 부모님은 성격 차이로 박군이 어릴 때 이혼을 했고 결국 홀어머니 아래서 자랐습니다. 홀로 아들을 키우던 그때 당시의 가정형편은 박군이 초등학교 4학년 때 첫 냉장고를 샀을 정도로 가난했으며 어릴 때는 이사를 자주 다녔습니다. 지지리도 가난했던 형편 속에서도 굳건히 살아오던 박군 모자에게 불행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찾아왔습니다. 박군이 중학교 2학년, 세상 하나밖에 없는 엄마가 요도암 말기, 그것도 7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된 겁니다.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기엔 너무나 어렸던 박군이지만 박군은 그런 처지를 단 한 번도 비관해 본 적 없었고 심지어 생활비와 엄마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고3 때까지 약 6년간 중국집 알바를 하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전교 1등을 해 장학금은 물론 학생회장까지 하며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기에 한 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 입학했지만 딱 한 학기만 장학금이 나오는 것을 알고서는 곧바로 자퇴.
생계를 위해 20살에 곧바로 직업 군인의 길을 택해 특전사 부사관으로 임관했습니다. 그렇게 직업 군인의 길을 걷던 박군은 입대 후 3년차가 되자 모든 휴가를 한꺼번에 써서 어머니 병간호를 하러 갔고, 그렇게 긴 휴가를 어머니 옆에서 보내고 복귀한 지 3일 뒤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지휘관에게 보고 후 급히 병원으로 갔지만 대구 근처에 다다랐을 즈음 결국 버스 안에서 어머니의 임종 소식을 듣게 되죠. 어머니의 유언은 매장에서 봉분묘를 만들어 달라는 것이었는데 당시 700만 원 이상 하던 매장 비용 때문에 소원을 들어드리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복무하던 부대 직업군인들이 모금을 해서 박군 어머니의 유언이었던 납골묘를 만들어 드렸다고 합니다. 참으로 감동적인 부대원들의 마음이 모여 어머니가 편히 모셔질 수 있었는데요. 이제야 밝혀진 사실이지만 박군이 군대에 갔을 때 당시 몸 상태 때문에 어머니는 박군을 만나러 가는 게 여의치 않았고 박군 또한 어머니의 건강을 걱정해 면회도 못 오게 했다며 죄송한 마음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박군이 받은 장학금을 어머니는 하나도 쓰지 않고 모아두셨다는데요. 결국 박군이 대학에 진학했을 때 박군 생활비로 모두 주셨다고 합니다. 아들이 열심히 일해서 갖고 온 돈이기에 차마 아까워서 못 쓰신 거죠. 사실 박군이 15년 직장을 그만두고 가수의 길을 선택한 건 분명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겁니다. 고생 끝 꿀보장 평생 직장, 그야말로 수직 상승하는 군인연금을 포기한 거죠. 박군은 자신이 포기한 군인연금에 대해
100만 원에서 120만 원 정도 나온다. 나중에 55세까지 정년퇴직을 했다고 치면 수령액이 수직 상승한다. 연금은 한 번에 나오는 건 아니고 55세까지 정년하면 100세까지 산다고 생각했을 때 금액이다. 45년간 받는다면 한 달에 300만 원씩 해서 18억 정도, 또 55세까지 연봉이 있으니 10억 정도에서 30억으로 계산한 것.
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박군은 이 어마어마한 군인연금을 포기하고 가수의 길을 선택
이번 기회가 아니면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 같아 안 되겠지만 지원이라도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도전해 운이 좋아서 합격했다.
라고 말했죠. 다 하늘이 내린 운명이 아니었을까 싶은 박군 스토리. 어머니의 임종도 지키지 못한 아들이란 죄책감으로 살던 박군에게 아버지의 별세 소식은 또 한동안 박군의 마음을 한없이 무겁게 만들 것 같은데요. 박군은 형제 없이 무녀동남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렇기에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엔 그 외로움이 더욱 컸죠. 그렇기에 박군은 빨리 결혼하고 싶었고 집에 돌아왔을 때 북적거렸으면 좋겠고 누군가와 함께 따뜻한 밥을 나눠 먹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가정에 대해 진심이었던 박군이 결혼을 발표하자 그의 인기만큼이나 난리가 났죠. 한영은 졸지에 한창 잘나가는 박군의 발목을 잡는 여자가 되어버렸고 8살 연상이라는 나이 또한 트집을 잡히고 말았습니다. 여자 나이 43세 아이는 가질 수 있겠냐? 한영의 사치스러움을 감당할 수 있겠냐? 내조는 잘할 수 있겠냐 등 한영을 향한 비난의 목소리는 끊일 줄 몰랐죠. 지금도 여전히 두 사람의 결혼이 왜 그렇게 빨라야만 했는지 박군의 열혈팬 자리마저 내놓으며 마냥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특히 박군을 좋아하는 5, 60대 아줌마 팬들은 두 사람의 2세 문제에 대해 과한 오지랖을 부리기도 했습니다.
박군이 외롭게 자라서 아이는 꼭 가져야 되는데 갑상선암 판정 받은 후에 공황장애까지 얻은 여자랑 결혼하면 어쩌노? 어쩔라고 그래?
박군은 왜 어려운 길을 선택했는지 모르겠구만.
힘들 때 한영이 큰 힘이 되어준 건 알겠는데 살아봐요. 아이가 얼마나 큰 기쁨인지.
박군이 아이 생각이 전혀 없는 거면 모르겠지만 외롭게 자란 남자한테 아이까지 없으면 너무 외로울 것 같다.
얼마 전 강철부대에 함께 출연했던 사인방이 박군을 위해 서프라이즈 그룸 샤워 파티를 열었는데요. 이들이 2세 계획을 묻자 박군은
언제든지 빨리 쌍둥이 새쌍둥이라도 낳고 싶다. 임신했다는 허위 기사들도 많다. 또 아이가 한 명 더 있어서 빨리 결혼하는 거 아니냐고도 한다. 그런데 우리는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다고 할 정도다. 와이프 될 사람도 나이가 있고 저도 나이가 있으니 아기를 빨리 갖고 싶다.
라며 하루라도 빨리 아이를 갖고 싶은 마음을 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고 있는 루머가 제발 사실이길 바라는 커플이 어디 또 있을까요? 다 큰 성인 남녀가 사랑해서 결혼한 것에 왜들 대국민 시어머니가 되어 이들을 괴롭히는 건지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주 시어머니들 납셨네. 다들 시어머니 시누이야. 이걸 누가 말리냐고? 대개 자식들이나 챙기세요.
박군이 좋아서 결혼했는데 애가 있으면 어떻고 또 안 생기면 어때? 박군이 괜찮다잖아?
두 사람 결혼했으니 제발 잘 살게 응원해주세요. 아이도 삼신할머니 맘이니 생기니 많이 상관들 좀 마시고요.
자기 일 아니라고 함부로 말하지 마시고 제발 박군이 행복하길 빌어줍시다요.
박군이랑 한영이 뭘 잘못한 것도 아닌데 다들 시어머니 시누이 집 그만하세요.
투병 중 세상을 떠난 아버지의 마지막 가는 길을 지키고 있는 박군의 심정이 지금 얼마나 아프고 또 얼마나 힘들까요? 손이라도 한번 잡아봤으면, 함께 밥이라도 먹어봤으면, 예쁜 며느리 얼굴 한번 제대로 보여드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TV에서라도 보셨겠죠? 그랬으리라 믿고 싶네요. 부디 좋은 곳에 가셔서 하나뿐인 아들 박군이 잘 사는 모습 지켜봐 주시길 바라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